대시 카톡 컨텐츠.
게임 엄청 좋아하는 남친이랑 사귄 지 두 달 된 커플이에요. 둘 다 성인이고 제가 스물세 살, 상대방 스물다섯 살이고 썸도 거의 두 달 타고 겨우 사귀었는데 썸 탈 때부터 많이 잘해줬어요. 그래서 사귀었는데 문제가 하나 있어서 해결 부탁드립니다. 저랑 데이트할 때 모바일 게임 입문시키고 맨날 전화 걸면서 게임을 같이 하자는데 저는 이렇게까지 사귀어야 되는지 예상을 못해가지고 나머지는 진짜 다 좋거든요. 다 잘 맞고 다 잘 맞춰주고 가끔 게임을 하기 싫거나 못하는 상황이 생기면 막 조롱을 하니까 어이도 없고 저한테 패배자 이러고 <laughs> 하기 싫은 티 내면 할 때까지 계속 들어오라 그러는데 막 화내는 식이 아니라 저도 곤란해서 어떻게 말해야 될지 카톡 좀 부탁드립니다. 진짜 매일매일 게임을 두세 시간씩 하고 있어요. 너무 심했었어요.
이건 진짜 게임 중독 아니야? 두 달 사귄 여자친구는 지금 완전 달달할 때 <laughs> 패배자 이러냐? 남친 답장 빠른가요? 원하시는 게 뭔가요? 게임하자 강요 안 했으면 좋겠다고? 오늘도 하셨나요? 아 오늘은 게임을 안 했더니 지금도 계속 연락 오고 있나봐. 이거 아이디어 좀 받아볼게요 여러분들. <laughs> 맨날 게임 롤에서 멘탈 붕괴. 미러전은 뭘로 해야 돼? 아 무슨 게임인지 물어볼까? 무슨 게임이에요? 방금도 도토 가갖고 빨리 해달래. 아 잠깐만 기다려보세요. 게임 롤토체스래. 일 대 게임에서 지면 하지 말자 하기. 게임할 때 쌍욕하기. 게임 시킬 거면 현질 강요하기.
해킹 당해서 계정 삭제당한 척, 삭제당한 김에 진지하게 논리전으로 재가입 안 하도록 방어.
게임 안 하던 전남친 비교. 시청자 몇 번 할까요? 육 번. <laughs> 지금 탈퇴 가능하신가요?
자꾸 해외 로그인 알림 와서 해킹당한 줄 알고 계정 정보 신상 넘어갈까봐 무서워서 탈퇴했다고 해요.
아 오케이 오케이. 오, 잘못된 요청을 했더니 탈퇴가 안 된대.
A few inches later.
탈퇴 성공했는데 다른 화면 없이 바로 로그인 화면으로 이동됐다고? 아이디로 로그인 안 되니까 탈퇴는 된 것 같다고? 본인 인증하고 나니까 다른 화면 없이 바로 로그인 화면 넘어갔다고? <laughs> 그럼 로그인 안 되는 거 그거라도 좀 부탁드립니다. 오케이, 탈퇴 완료. 로그인 안 되는 거 어차피 탈퇴를 해서 이제 남자친구 친구 목록에서는 없어졌을 거거든요. 지금 계속 뭐하냐고 계속 카톡 왔었거든? 아 나 게임 아이디 해킹당한 것 같아서 만지고 있었어. 왜 안 들어와 막 이러면서. 야 진짜 중독이야 이거? 갑자기 당하지. 그러면 해킹을
저 내일 해킹합니다. 잘 방어하세요.
응, 해킹이니까 갑자기 당하지. 아니 계속 해외 알림 뜨고 막 비번 바뀌고 그러길래 고객센터 매일 서울을. 응 근데 이미 탈퇴당했고 아 그 생각을 못했네. 근데 개인정보 털린 것 같고 비번도 바뀌고 그래서 너무 찜찜해서 아 탈퇴했다고 지금 바로 얘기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? 집 박아! 오 탈퇴했다고? 응 그 방법밖에 없었어. 스크린샷 보낼게요. <laughs> 다시 왔. 로그인도 안 돼. 탈퇴하면 삼십 일 동안 못 만든다 하자. 삼십 일 지나면 이 사람도 포기하겠지. 재가입이 안 돼. 야 이거 네이버에 검색하는 거 아니야? 재가입 시키려고? 아 그거 복구하는 거라고? 내 핸드폰 번호가 한 개라서 재가입이 안 돼. 재가입이 안 된다는데 뭐 어떻게 못하는 거지? 될걸? 안 될걸? 번호 말고 에스엔에스 계정을 만들어? 에스엔에스 계정으로 만들어도 어차피 본인 인증할 때 나인 거 걸려서 재가입 안 돼. 답변 좋다. 방법 없게 만들어버려. 구글 계정이나 그런 걸로 하면 가능해? 안 되는 것 같아. 아까 해봤는데. 구글 아이디야 비번 줘. 내가 해줄게? 그거 좀 나 비번 다 통일해서 써서 내가 해봤는데 안 돼. 자기 아이디를 준대. 아 이건 생각 못했네? 삼십 일 후에 만들자? 어 어떡하지? 현질 강요를 한번 해볼까? 나 근데 게임 질려서 기본 캐릭터로 하는 것도 지겹고 남들이랑 똑같은 화면 보는 것도 특별한 대우 못 받는 느낌이라 싫은데 현질 이십만 원만 해줄 수 있어 그럼? 솔직히 현질 이십만 원 해달라고 하면은 너 미쳤어 나와야 되거든요? 현질을 해야 게임을 잘하지. 게임을 잘하고 현질을 하냐? 게임을 잘해 현질하고 더 재밌지. 앞뒤 바뀌었잖아. 아니 난 그냥 기본 스킨 자체가 싫어. 남들이랑 똑같은 게 싫다고. 게임도 지겹고 하기 싫은데 입문 시킬 거면 적어도 현질 이십만 원 해줄 생각으로 말해주라. 실력이 없으니까 <laughs> 그런 거만 둔 거지. 실력 키워봐? 실력에 상관이 없다니까? 그냥 내가 싫다고. 아 그냥 재미가 없다고 해야겠다 이거. 돈 때문에 게임을 안 하는 거 너무 짜치잖아. 근데 계속 하다 보니까 재미도 없고 너무 지겨워서 사실 이번 기회에 게임 안 하고 싶어서. 맨날 져서 그렇다고?
원래 게임 안 하던 사람이잖아. 잘하고 싶지도 않고 재미가 없어. 억지로 하는 것 같아. 그러니까 하기가 싫으니까 실력도 안 늘 수밖에 없고, 실력이 노잼이라서 그냥 들어와서 해봐. 까여봐 계속 누지. 그냥 매일 게임하는 게 힘들고 하기가 싫어. 그냥 혼자 하면 안 돼? 이게 좀 생각이 좀 어린 것 같지? 영락없이 초딩인데? 이런 것도 힘들면 현실에서 뭘 할 수 있냐고? 게임이 가상 공간이고 이게 현실이지. 현실 직실 필요한 거 아니야? 나랑 사귀는 게 현실이잖아. 정신 차리자. 그 시간에 나랑 놀자. 현실 구분 좀 해라. 지금이 현실이야. 너가 못하니까 혼자 논다는 생각을 못한 거라고? 실력 갖다가 계속 이러네. 왜 이렇게 게임에 집착을 해? 난 잘하고 싶지 않고 억지로 하려니까 더 못해. 나 못하는 거 맞아. 인정해. 하기가 싫어. 너는 재밌겠지만 난 재미가 없다. 아니 왜 같이 하려 그래? 혼자 하면 되지. 게임 들어가면 친구들 있잖아. 야 뭐야 이거 카톡 아니고 이거. 야 뭐야 삐졌나? 못하니까 하기 싫고 하기 싫은데 강요하니까 정 떨어지고 짜증나고. 한컵 타자 매일 두세 시간씩 해봐. 재밌나?
그러니까 실력이 쩔이라 그런 건지 원래 게임할 때 욕먹으면 노잼이네. 그러니까 잘해.
실력의 문제가 아니라고. 하기가 싫다고. 프로게이머 하게? 난 잘하고 싶지가 않아요. 하기가 싫어. 좋게 얘기할 때 알아 먹자. 게임 잘해서 뭐함? 게임으로 돈 벌 거임? 못하니까 하기가 싫어겠지? 아니 뭐야 이게? 야, 초딩같이 말하는 거 되게 좀 유치한 식으로 긁으려고 좀 하는 것 같아. 전혀 타격 없습니다. 그러니까 게임에 흥미가 없고. 혼자 하면 안 돼? 혼자 하기 쫄? 여친 싫다는데 계속 얘기하는 게 현실이야. 야 진짜 초딩인가? 말하고 싶지가 않다고. 탈퇴 이미 스킨까지 당했잖아. 안 그래도 찝찝한데 얘 그만. 이것도 패배자 마인드인데? 게임은 가상 공간이잖아. 내가 패배자가 되던 상관이 없다고. 그냥 그게 재미가 없다고. 하기 싫어. 여기도 게임 같아? 나 이기려고? 여기서 이기면 뭐 티어 올라가냐? <laughs> 계속 이래. 계속 뜨다 보니까 진짜 짜증나네. 현실 게임 올라가면 월급 줘? 게임하는 내 시간도 아깝고 그 시간에 블로그 글 하나씩만 써도 돈을 벌지. 그 시간에 책을 읽어. 게임할 시간에 현실에 투자해도 그게 그걸 듯? 그게 패배자 마인드지. 뭐라도 해볼 생각을 해야지. 현실 도피 아니야? 게임 속에 살 거야? 이게 현실이라니까? 야 이거 좀 걱정된다 이거. 야 이거 너무 유치한데 근데 이거 진짜? 나부씨? 그래서 현실은? 노후자금 마련했고 노후에도 랭크 올리게?
시청자분, 초등학생도 저렇게 여친한테 게임 강요 안 하고 조롱하네요. 이 정도 싫다 하면 같이 할 수 있는 다른 걸 찾아보고.
앞으로 게임하라고 하지 말기. 대답! 지금도 게임하면 카톡하는 거 아니지? 아 나 진짜 답답하네. 대답! 그렇게 게임하면 노가 존재지 않을 듯? 정신 못 차리냐? 나 짜증나려 그래. 현실이랑 게임 구분해야지. 자기소개 실력 있을 때 가능한. 일단 빨리 제가 해보고 그건. 뭔가 이제 저희만 열불을 내고 있고 이 사람은 되게 평온해 보이는데 그냥 나 혼자 열불 내는 거 같네. 나 앞으로 게임 안 할게. 이거 그냥 통보로 가야겠다. 연애도 이런 식으로 할 것 같아. 되게 뭔가 열정 없이 그냥 뭔가 되는 대로 내가 좋아하는 거 하나만 해주면 안 돼? 아니 싫다고. 지금 스트레스 너무 받는다. 해킹 당했으면 걱정부터 해야지. 제가 할 소리나 하고 있고 좀 너무하네. 시청자분은 그냥 무슨 게임이든 다 안 하고 싶다는데? 솔직하게 말할게. 나는 너한테 사귀자고 하는 이유 중에 제일 컸던 게 게임 같이 줬어. 근데 게임을 같이 해줘서 사귀었다는 거 같은데 저거는? 혹시나 그냥 안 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걸까 생각도 들기도 해서 요즘 게임하는 거 피했었으니까. 그러니까 계속 하기 싫다고 방금 했잖아. 아니 뭐야 이제 알아듣는 거야? 방금 한 대화가 그거였잖아. 이거 방금까지 게임하고 있었나봐 진짜로. 뭔가 대화가 이제 되는 느낌이죠?
그래도 처음에 제일 컸던 게 같이 게임해주는 거였고, 그러면 집에 있을 수 있고 나랑 같이 게임하면서 이야기하고 취미생활도 공유하면서 같이 재밌는 거 즐길 수 있었잖아. 지금 그냥 아예 안 하고 싶은 거야? 그냥 잠깐 쉬고 싶은 거야?
아예 안 하고 싶어. 어떻게 게임을 매일 두세 시간씩 해. 또 사실 억지로 했던 거라 더 이상은 맞춰주기 힘들 것 같아서. 맨날 게임하자는데 어떻게 계속 좋아하냐고. 맨날 게임하자는데 어떻게 계속 좋아해.
대화를 할 생각이 없는 것 같은데 그렇게 내가 좋아하는 걸 위해서 행동해줄 때 제일 사랑스러워 사귀자고 했는데 앞으로 절대 안 할 거야? 어 그런데 조련 들어가냐? 아예 안 하고 싶어서. 게임 같이 할 사람 필요하면은 친구 연락해보던지. 혼자해도 게임에 친구 많으니까. 나는 그 시간에 내 생활하고 싶어서. 그리고 나 이거 해결 안 되면 좀 힘들 것 같은데 괜찮아? 야 이거 뭐야? 이거 뭐 그만 만나자는 식인데 이거? 사귄 이유가 이거라고 말한 건데 알아들은 거 맞지? 야 이거 차이겠는데 이거 게임 안 해주면? 시청자분 어떻게 해요 이거? 저게 진심인가? 진짜 현타 오네 지금? 게임 탈퇴가 아니라 남자친구 탈퇴하고 싶어요. 진짜 진심으로 헤어지자는 건가? 지금 헤어지자 얘기는 한 게 아닌데 추측을 말씀드린 거고 갑자기 저러니까 멘붕 왔다고? 그래도 게임은 진짜 더 하기 싫다고? 그렇게 얘기할게요 그냥. 그러니까 내가 게임을 매일 같이 해줘서 사귄 거라고? 와 그게 맞대. 게임이 더 중요하다는 거죠 이 말은. 야 이거 센 척일 수도 있고 진짜 진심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넘어가면 이 사람 수에 놀아나는 거니까 넘어가지 않겠습니다. 응 그래도 게임은 진짜 더 하기가 싫어. 진짜 억지로 하고 싶지 않아. 그러니까 이 남자친구가 아무리 좋아도 맨날 억지로 게임을 할 거 아니고 그게 사귀는 게 맞아? 그럼 그냥 솔직하게 왜 게임하자고 했는지 말한다고? 뭐야 이거 일기장 뭐야? 일기장이 뭐야 시청자? 잠깐만 이거 뭐지? 그냥 제가 쓰는 일기장 있다고? 일기장이 뭐가 있는데요? 일기장에 뭐 전남친 프로게이머야? 이게 뭔 상관이야? 시청자분 일기장인지 확인할게. 시청자분 일기장 맞대. 일기장이 왜? 취해서 너 폰보다 잠들었을 때 처음에 디엠 오길래 남자인가 하고 봤어. 일기장이랑 지금 이게 무슨 상관이지? 그래서 폰을 봤다는 거야? 이거 뭐 유도하나? 아니 시청자분 짐작가는 거 없어요? 아니 일기장이랑 게임이랑 무슨 상관이야? 야 이거 아니야? 일기장에다 남자친구 뒷땅 깐 거 아니야? 아 이 새끼 나한테 게임 하자고 하더니 게임 개 못하네 막 이러면서 아이패드 봤다고? 응 말해. 뭐 봤는데? 근데 게임 얘기 적은 게 없다는데 시청자분은? 그 전에 현수가 누구야? 뭐? 진짜 전남친 프로게이머야? 전남친 아니고 그냥 친구 남사친? 현수 남사친 왜? 걔랑 언제 만났어? 야 유도신문 같아. 자기도 정확한 증거 없으니까 뭔가 일기장에서 뭐 봤는데 그거 지금 캐내나 보다. 뭐 안 본지 한참 됐어. 야 뭐야 이거? 야 뭐야 이거? 저 찍어놨어.
현수랑 같이 있으면 특별한 거 하지 않아도 기분이 좋고 행복하다. 하지만 의진이 오빠랑 있으면 오빠가 적극적인 것도 있겠지만 매번 볼 때마다 새로운 감정이 생기는 것 같다. 오빠를 안 지 얼마 안 돼서 그런가? 어쨌든 하나만 선택하는 게 너무 싫어서 자꾸 이상한 잔머리를 굴리려고 하는 내가 현타가 온다. 아직 이십 대 초반이니까 새로운 자극을 위해서 하나는 정리를 <laughs> 해야겠지. 현수한테 어떻게 말을 꺼내줄지도 모르겠다.
여기에는 왜 날짜가 이날이야? 나랑 사귀고 난 후에 만난 거 아니야? 날짜가 사귀고 난 후에요 이거? 잠깐만 이게 게임이랑 무슨 상관이지? 시청자분 이게 뭐죠? 사귄 날짜가 언젠데요? 왜 남의 얘기를 만들어봐. 아니 사귄 날짜 언젠지 디엠으로 말씀 좀 해주세요 시청자분. 일단 대답하지. 사귄 날짜 일월 이일, 현수 일기장 일월 삼일. 정리를 안 한 거죠 어쨌든. 일기를 원래 이렇게 쓰나? 뭐 새로운 자극 막 이런. <laughs> 뭔데요 시청자분 이거 얘기를 해줘야 진행이 될 것 같은데. 그냥 일기를 쓴 게 전날이고 만난 건 훨씬 전이고 까먹고 있다가 전날 생각나서 쓴 거래. 어? 아니 시청자분 그거 아니죠. 얘기를 똑바로 해주셔야죠. 근데 그걸 어떻게 믿어? 사귀면서도 만난 거 아니야? 안 만났어 진짜로. 나도 물어볼 거 있어. 일월 중순쯤에 너 어떤 남자 있는 거 봤대? 너 떠보는 걸 수도 있어요. 나도 그 전에 물어볼 거 있어. 일기장이랑 게임이랑 무슨 상관이야? 난 내가 혹시나 일기장에 오빠 디스한 줄 알았어.
신청자가 저 사람 못 만나게 하려고 게임으로 붙잡아두려고 한 것 같은데 긁으면서까지 키키욱 같이 게임하면 뭐 하는지 확인되니까.
아 게임으로 붙잡아두려고 한 건가? 이거 양다리인가 의심돼서? 일단 저거부터 말해보래. 먼저 말하면 말할게. 솔직하게 말하면 게임 같이 하려고 생각해볼게. 먼저 말하면 말할게. 저 현수를 만나고 있으면 게임을 못하니까. 잠깐만 지금 갑자기 좀 소름이 돋는데? 게임 감시만큼 확실한 게 없는데? 아다리가 맞춰지는데 감시 목적이었던 것 같은데? 아니 솔직하게 얘기를 해주세요. 그래야 저희가 도움을 주죠. 진짜로 만난 적 없고 일월 중순에 남자랑 같이 있었던 적도 없고.
아 그러니까 숨기지 말고 얘기를 해줘야 저희도 객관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. 이거 저 뭐 썼다 지웠다 해. 아, 고민하지 말고 빨리 얘기해. 남사친이긴 한데 걔랑 썸 기운이 있긴 했는데 오빠 만나고는 정리하고 진짜 안 만났다고? 썸 플레이스 맞아요? 썸 두 개 탄 거? 남사친 정리하고 안 만났어. 이게 진실이야. 아 근데 이거 답장 너무 늦어서 좀 의심할 것 같다. 이거. 머리를 많이 굴린 것 같아 게임 머신이. 왜 게임을 계속 하자고 하는지도 얘기도 제대로 안 하는 게 지금 게임 강요한 거 왜 그런 거야 물어볼게. <laughs> 그런 거 치고 내용이 너무 진지해. 아니 이거 진지하지. 일기장에 뭐 킥킥킥 써? 중순에도 봤었는데 만난 적 없으면. 그러니까 게임 강요한 거 왜 그런지부터 말해. 나도 말할게. 이거 그냥 진대로 가야 될 것 같아. 게임 강요한 거 왜 그런지 듣고 썸 동시에 탔다 얘기하고 다 청산하고 게임 강요하지 말라 하고. <laughs> 너가 게임하면 밖에 안 나가니까. 와, 야 정답! 저 사람 만나는 것 같은데 그걸 대놓고 물어볼 수가 없으니까. 일기장 몰래 본 것도 소름인데. 걔랑 썸 탔던 거 사실이지만 오빠 만나고 정리했고 일기 다 봤을 건데 저거 무조건. 그래서 자기도 확신 없으니까 뒤에 남사친 얘기가 없어졌으면 정리를 했구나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거를 받아들이지 못하고, 그러니까 저 사람도 소름인 거야. 정리한 증거가 어딨어. 아니 뭘 보여줘. 뭐 보여줄 게 있어요? 최근 카톡 대화 내역 있어요?
최근 카톡 대화 캡처하고 보여주기.
일월 중순에 남자 만나고 아니야. 계속 떠보네 저거. 대화 안 한 지 오래돼서 없어? 대화도 안 한 지 오래돼서 없어. 오빠랑 데이트한 날은 만 이천팔백 보 걸었는데 일월 삼일은 육천팔백 보 걸었대. 아니 근데 일월 삼일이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이후에 언제 만났는지 모르니까 이걸 날짜를 특정을 할 수가 없는 거야. 이거는 믿고 사귀어야지 왜 계속 의심을 하냐? 뭐가 없어 보여줄게. 오빠도 사귀기로 했으면 그냥 믿고 사귀어야 되는 거 아니야? 그걸로 나 묶어두려고 게임 강요하고 게임으로 감시하고 정리 다 했어. 중순 때 저녁에 인계동에서 <laughs> 보고 왔는데 아 진짜 이거 지긋지긋하네. 매일 게임했는데 언제만 대화가 근데 뭐 저게 뭐 몇 년 된 것도 아니고 아예 없어요? 보여줄 게 진짜 없대. 걸음수밖에. 걸음수는 아예 상관이 없지. 솔직히 이야기 안 할 거면 <laughs> 게임 계속 같이 하자. 야 씨 개무서워. 야 이거 어떻게 해? 그냥 게임 해야겠는데? 마지막 대화도 없어? 뭐 정리를 했으면은 연락 그만하자 뭐 이런 것도 없어? 너 못 보여줄 거 있는 거 아니야? 야 이거 계속 의심 심해질 것 같은데 보여주지도 못하고 게임도 하기 싫다는 거네? 난 계속 말했어. 정리했고 게임하기 싫다고. 근데 진짜 대화 내용 아무것도 없는 거는 조금 이상하긴 하다. 근데 우와 뭐야. 우와 진짜 찾았어 이거. 말만 하는 거 누구나 다 하지. 남사친이라고 먼저 거짓말 해놓고 걸리니까 증거 없다고. 와 그러니까 계속 의심하면서 한 방 노리고 있었나 보다. 근데 지금 게임까지 안 한다 그러니까 더 의심하는 거야. 그러니까 게임 하나 못한다고 그럼 내가 대체 뭐래? 아 이렇게 감시하고 의심할 거면 왜 사김? 존나 잘못 걸렸네 진짜. 그러니까 뭔가 지금 풀어가면 될 것 같은데 안 풀리니까 말한 거 말해. 애초에 거짓말 안 하지. 와 그러니까 시청자분이 이거 일부러 세게 하는 것 같아. 그러니까 자기가 결백하다고 뭔가 주장하고 싶으신 것 같거든.
신청자한테 일월 초 걸음수 말고 일월 중순 걸음수 보내라고 해봐요. 남친이 말하는 건 일월 중순이에요.
걸음수 시청자분이 지금 뭔가 숨기는 느낌 들어갖고 저거 지우고 보낼 수도 있는 거고, 걸음수만으로 남사친을 만났는지 안 만났는지가 확인이 되냐.